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
죽전 1동 주민센터 죽전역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
죽전 1동 주민센터 죽전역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
죽현마을 독정초등학교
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목적지 주변에 뼈나라 감자탕이 있습니다.